이 친구 아니 동네인데요. 어린 시절 친구 은자를 주인공으로 한 소설을 발표했던 나는 어느 날 오랫동안 소식을 못 들었던 은자로부터 연락을 받는다. 다음날 아침 어김없이 은자의 전화가 걸려왔다. 토요일이었다. 이제 오늘 밤과 내일 밤뿐이야. 은자도 그거를 강조했어. 이제 더 이상 나 거기 밤무대에서 노래하는 거 못 봐. 제발 와서 좀 봐주면 안 돼? <clears throat> 설마 안 올 작정은 아니지? 고향 친구 한번 만나러 보니까 야 되게 힘드네. 작가 선생이 밤무대 가수 신세인 옛 친구 만나려니까 체면이 안 서? 야 그러지 말아야. 너 보기엔 한심할지 몰라도 나 미나박이 될 때까지 숱하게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했으니까 인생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좌절의 연속이었어. 근데 인생이 좌절의 연속이라는 건 어! 나는 큰오빠의 삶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 그렇게 말할 만도 했다. 고상한 말만 골라서 신문에 내고 이렇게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저렇게 되면 곤란하다라고 말하는 게 능사인 작가 나에게 밤무대 가수 친구가 웬일이냐고 볼멘 소리를 해볼 만도 했었다. 야, 너랑 나랑 급이 맞냐? 이렇게 얘기하려면 또 할 수도 있었대. 나는 아무런 대꾸도 할 수가 없었다. 박은자에서 미나박이 될 때까지 그 애는 수없이 넘어지고 또 넘어진 모양이었었다. 인생이 쉽지 않았다. 누군들 그러지 않겠는가? 아, 인생이라는 건 좌절의 연속이지. 맞아. 부천으로 옮겨와서 살게 되면서 나는 그런 사람들의 윤기 없는 목소리를 많이 듣고 있었다. 윤기 없는 목소리, 어떻게? 삶에 지친 목소리. 딱히 부천이어서가 아니라 이 부천이라는 게요, 지금은 좀 다르기는 하지만 이 당시에 이 소설이 쓰여질 때의 당시의 부천은 서울 옆에 있는 도시 변두리야. 서울에서 살고 싶은데 서울에 직장이 있는데 거기에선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도시들이야. 가난한 동네, 소시민들의 동네야. 부천 사람이라서 그랬을 것이다. 창가에 붙어 앉아 귀를 모으고 있으면 지금이라도 넘어져 상처 입은 원미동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다. 넘어졌다 다시 일어나고 넘어지는 실패를 되풀이하는 속에서도 그들은 정상을 향해 열심히 고개를 넘고 있었다. 이게 보통 사람들의 인생이지. 정상의 면적은 좁디 좁아서 아무나 디딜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엄연한 현실도 현실은 어마어마한 경쟁사회지. 그들에게는 단순한 속임수를 밖에 납득되지 않았다. 무슨 말이야? 그들은 생각했어. 뭐라고? 나도 정상에 설 수 있다.
정상에 설 수 있다. 그런 생각으로 좌절해도 일어나고 좌절해도 일어나고 그랬던 거야. 설령 있는 힘을 다해 기어올랐다 하더라도 결국은 내리막길을 마주해야 한다라는 사실 동안 수긍하지 않았다. 난 실패하지 않을 거야. 부딪히고 아등바등 연명하며 목숨을 이어가며 기어나가는 삶의 주인들. 다른 이름의 진리는 아무런 소용도 없는 것이다. 다른 이름의 진리는 뭐예요? 되게 못되게 이야기하면 니들 인생 나아지지 않아. 올라간다고? 아니. 앞으로 오히려 추락할 거야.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이 살아가는 데의 진리일 수 있거든. 그들에게 있어서 인생이란 탐구하고 사색하는 무엇이 아니라 서민들에게 있어서 인생은 탐구하고 사색하는 것 아니야. 몸으로 밀어가며 안간 힘써서 두드려야 하는 굳건한 쇠문이었다. 어떻게? 굳건한 쇠문이었다. 열리지 않는 걸 알면서도 그거를 두드리는 것이다. 혹은 멀리 보이는 높은 산봉우리다. 성공은 너무나 멀리 있는 거였었다. <clears throat> 일 년에 한 번씩 타인의 낯선 얼굴을 확인하러 고향 동네에 가는 일은 쓸쓸함 뿐이었다. 이제 고향에 가는 게 더 이상 즐겁지가 않아. 그 쓸쓸함조차도 내 것으로 남지 않게 될 것이었다. 어머, 이제는 쓸쓸함뿐만이 아니라 고향에 대해 아무런 감정도 없어. 그냥 기계적으로 가는 거야. 날짜 됐으니까. 누구라 해도 다시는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고향은 지나간 시간 속에 있을 뿐이니까. 누구는 동구 밖의 느티나무, 갯마을 짠 냄새, 동대 끼고 흐르는 긴 강으로 고향을 확인하면서 산다라고 했다. 내게 남은 마지막 표지판은 은자였던 셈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은자를 보고서 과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없거나 은자가 너무 삶에 쩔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이제 나는 고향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거야, 정서적으로. 그래서 용기가 나지 않았던 거지. 큰오빠까지도 다 변했지만 상상 속의 은자는 언제나 같은 모습이었다. 어떤 모습이었을까? 내게 남은 고향의 모든 숨소리가 손에 잡힐 듯 다가오곤 했었었다. 나에게 있어서의 은자는 뭐야? 고향과 이어주는 매개체인 거야. 그럼 옆에다가 요 정도 쓸 수 있겠는데, 나, 은자, 고향. 그러니까 은자가 없으면 난 고향을 가거나 고향을 떠올릴 수가 없어.
어디 있어? 허물어지지 않은 큰오빠의 모습도 그 속에 온전히 남아있었다. 나는 은자를 통해서 과거에 듬직했던 큰오빠도 떠올리고 있는 거야. 내가 세부천 클럽에 가서 은자를 만나버리면 그때부터는 어떤 표지판에 기대어 고향을 찾아갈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었다. 은자는 나에게 고향 가는 표지판 같은 존재다. 은자의 지금 모습이 어떤지 나는 전혀 떠올릴 수 없다. 클럽으로 간다 해도 그 애를 알아볼 수 있을지 자신할 수 없다. 내 기억 속에 은자는 상고머리, 상고머리 알아요? 네. 쇼컷, 쇼컷. 남자가 이렇게 쇼컷, 이렇게. 아, 나 고등학교 때는 빡빡이 아니고 상고머리 깎으면 이 새끼 멋 부린다고 겁나 때리고 그랬는데 옛날엔 왜 그랬을까? 떼낀 목덜미에 물들인 박씨의 억센 손짝, 터진 겨드랑이 사이로 내보이던 낡은 내복의 계집아이로 붙박혀 있었다. 서른이 훨씬 넘은 여인의 중년 여인의 그 애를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 상상이 안 가. 수십 년간 가슴에 품어온 고향의 얼굴을 현실에서 만나고 싶지는 않다. 라고 나는 생각했다. 여기가 내 마음이죠. 어디 있을까? 수십 년간 가슴에 품어온 고향의 얼굴을 현실에서 만나고 싶지는 않아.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이미지 속에 기억 속에 고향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고 싶어. 은자를 만나면 내 고향의 이미지가 다 깨져버릴 것 같다. 만나버린 뒤에도 내게 위안을 주었던 유년의 소설도 소설 속의 한 시대도 사라지고 말 거라고. 그 불안감을 떨칠 수가 없었다. 이미 현실로 나타난 은자를 외면할 수 있을지 그것만큼은 풀 수 없을 숙제로 남겨둔 채 토요일 밤을 나는 원미동을 내 집에서 보내고 말았다. 그러니까 결국엔 뭐 은자 찾아가지 않은 거지. 일요일 낮 동안 나는 전화 곁을 떠나지 못했다. 누구 전화 기다려? 은자 전화 기다려. 어, 나쁜 년. 진짜 안 오네. 이제 은자는 가시돋친 음성으로 나의 무심함을 탓할 것이다. 그녀의 질책을 나는 고스란히 받아들일 작정이다. 나는 그 애가 던져올 말을 하나하나 상상하며 전화를 기다렸지만 전화벨은 울리지 않았다. 됐을까요? 사십삼, 사, 오, 삼 분 드릴게요. 시작! 현대소설 나오면은 거의 열에 여덟은 나오는 문제죠. 서술상 특징. 뭐 확인하면 된다? 시점 먼저 확인하자. 내가 내 얘기 하잖아요. 일 인칭 주인공 시점. 정답 몇 번이에요? 일 번. 독백적 진술을 중심으로 인물, 나의 내면 심리를 드러냅니다. 오케이. 이 번. <clears throat> 윗글에 나와 은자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렵지 않죠? 오 번. 은자는 현재의 자신을 나에게 보여주려고 하고 있고, 미나박 보러 와. 나는 은자를 통해 옛 기억을 돌아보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그것을 현실을 현실을 바라보기를 주저하고 있다. 왜? 과거의 고향의 이미지를 다 잃어버릴 것 같아서. 이 정도. 옆으로 오셔서 아이러니에 대한 이야기죠. 일 번. 사람들 어차피 내리막길 가야 되는데도 있는 힘을 다해 기어 올라가고 있어. 내려가야 될 걸 알면서도 기어 올라가고 있어. 나는 그들의 양면성을 발견하고 내려가야 되는데도 올라간다. 양면성 괜찮죠. 몸으로 밀어나가야 할 굳건한 쇠문을 탐구하고 사색하려는 그들 땡! 앞으로 넘어와서 체크할까요? 문 나오, 문떼기 나오는 거 어딨어? 여기 있네. 이거 완전 말을 반대로 해놔서 그들에게 인생이란 탐구하고 사색하는 게 아니라 밀어가면서 두드려야 하는 굳건한 쇠문이었다. 라고 대놓고 얘기했는데 뭐라고? 탐구하고 사색하려는 그들? 아니지. 그러니까 이 번 틀리지. 일 년에 한 번씩 고향 동네에 가면서도 누구라 해도 다시는 고향에 돌아가지 못할 거다. 가면서도 가지 못할 거야. 양면성. 괜찮지. 변해버린 큰오빠. 기억 속에 온전히 남아있는 큰오빠. 그게 둘 다 내 기억 속에 양면성. 괜찮네. 은자를 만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면서도 전화를 기다린다. 양면성. 괜찮죠. 틀린 건 이 번. 오케이.